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Nexus를 공부하고 있는 영어 김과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장 번호 십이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The child, 아이인데요. Who is placed, 놓여진 아이죠. 어디에? In a foreign language environment. 외국어 환경에 놓여 있는 아이들은요. Attains, 습득합니다. A satisfactory competence. 만족스러운 competence, 그러면 역량 정도로 번역할 수 있겠죠. 능력, 역량을 얻을 수 있습니다. In the language, 그 언어에서, in the new language, 그 새로운 언어에서 with amazing speed, 정말 놀라운 속도로. 근데 그 이유가 뭐야? Not only 나왔으니까 뒤에는 but also 나오겠죠. 뭐 때문만이 아니라 뭐 때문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He is linguistically more flexible. 그가 더 인, 언어적으로 flexible, 유연하기 때문일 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뭐하기 때문일 뿐만 아니라 without restraint and self-consciousness. Restraint, 그럼 무슨 뜻이에요? 제약 같은 거죠. 제약도 없고요. And self-consciousness, 자기를 의식하는 거. Self-consciousness가 자의식이 없기 때문일 뿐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나와 있는 거예요? Linguistically more flexible 이랑 without restraint and self-consciousness, 이게 병렬 연결되고 있는 거죠. 오케이. But also 또 뭐 때문이래요? His language needs. 여기 need 동사 아니고 명사죠. 그의 언어적 필요가 are much less, 훨씬 덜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더 적기 때문이라는 거야. 뭐보다? Than those. 아, 지금 those 뭐랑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needs랑 비교하고 있는 거죠. Language needs랑. 누구의 language needs예요? Of an educated adult. 교육받은 박식한 성인의 언어적 필요보다 훨씬 적다라는 거죠. His experience and his vocabulary. 그의 경험과 그의 어휘력은요, are much limited. 굉장히 제한되어 있어요. 어디에? In his own language. 그의 그 스스로의 언어. 얘 모국어에 제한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모국어에 있어서 제한되어 있대요. And 그리고 it takes, 그것은 takes, 들게 합니다. Him, 그에게 comparatively little time. Comparatively 그러면 상대적으로 little time, 적은 시간이라는 거죠. 뭐 하는 데 있어서? To gain control, 통제력을 얻음에 있어서 of an equivalent vocabulary. Equivalent, 대등한 어휘력이죠. In the new language. 새로운 언어에서의 동등한 수준의 어휘력에 대한 통제력을 얻는 데 필요한 피, 얻는 데 더 적은 시간을 요구한다는 거죠. 오케이? 이 글 내용이 무슨 내용이에요?
자, 아이가 성인보다 어휘를 더 빠른 속도로 배우기는 해요. Amazing한 스피드로 배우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Not only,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면 A가 초점이에요? B가 초점이에요? B가 초점이죠. 그렇다면 글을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이유 일 번은 뭐였어? 얘네가 더 flexible하고 더 restraint도 적고 또 self-consciousness도 없고, 이게 첫 번째 이유인데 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때문이란 걸 말하고 싶은 거라고. 얘네 language needs가 적다라는 게 요지인 거라고요. 오케이? 그래서 그 다음 문장에서는 앞서 말했던 but also because 이하의 내용을 부연 설명하고 있는 거죠. 부연 설명은 어떻게 돼 있어? 얘네의 경험과 얘네의 어휘력은 얘네 모국어 사용에 있어서 굉장히 제한되어 있다는 거죠. 아이다 보니까 경험도 적어, 어휘력, 어휘 사용한 것도 적어. 그렇다 보니까 얘네 모국어 사용해서 썼었던 만큼의 그 동등한 어휘력을 얻는 데 시간이 적게 든다라는 거예요. 성인은 어휘 천 개만큼을 써야 일상생활이 되는데 아이는 아직까지 써본 어휘가 백 개밖에 안 돼. 그러니까 외국어를 배울 때, 외국어 환경에 놓여졌을 때 백만큼 배우는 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제 문법 포인트 같은 거 몇 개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Because he is linguistically more flexible and without restraint and self-consciousness. 제가 이거 두 개 병렬이라 그랬죠. 자, 우리 문법에서 병렬 연결에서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뭐였죠? 통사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기능과 형태가 동일해야 한다라는 거였고, 기능은 function이라고 번역이 되고요. 형태는 form이라고 번역이 되죠. 자, 기능과 형태가 동일하다고 해야 될 때 원래 원칙적으로는 이 형태라 함은 형용사 구와 형용사 구와 형용사 구 이런 식으로 품사가 엄격하게 정해진 형용사라는 품사가 엄격하게 정해져 있는 쌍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 전치사구와 지금 뭐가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형용사구가 연결되어 있는 거죠. 자, 자, 제가 지금 이걸 설명드리는 건 영어학, 통사론을 공부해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 전치사 구와 형용사 구는 그 형태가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학교 문법에서도 배우는 것처럼 전치사 구는요, 형용사류로도 사용될 수 있고 부사류로도 사용될 수 있죠. 즉 형용사적으로도 사용되고 부사적으로도 사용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보어 자리에서는 보어 자리에서는 엄밀한 품사적인 일치 조건보다는 그 기능, 정확하게 말하면 문장 성분으로서의 기능이라기보다는 얘가 행하고 있는, 수식하고 있는 뭐 이런 느낌의 그 기능이 더 앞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치사 구가 형용사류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냥 형용사 구와도 병렬 연결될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방금 설명은 영어학이나 통사론을 공부해 보신 적 없는 분들한테는 뭐야, 당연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 설명이에요. 그런데 그런 문법 규칙을 다 알고 있던 분들조차도 통사론을 처음 접하고 나서 Nexus를 공부하고 나면 이런 게 이상해 보인단 말이에요. 제가 옛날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짚어드리는 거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여기 나와 있는 much입니다. 제가 거의 첫 시간쯤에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영어를 문법으로 공부한 적 없고 그냥 언어로서만 공부하신 분들이 좀 약하신 부분, 비, 교, 급, 강, 조. 우리, 우리 크게 몇 개 외우고 있다 그랬어요? Even, much, still, a lot, far. 다섯 가지 알고 있으면 된다 그랬고 앞에 by far 같은 것까지 알아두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a great deal처럼 다른 표현들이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한데 일반적으로 중고등 수준의 문법책에서는 잘 다루지 않아서 이 정도만 소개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take 시간 표현입니다. take 시간 표현, 이거 안다 싶은데 막상 정리하려고 하면 잘 모르거든요. 패턴을 크게 세 가지로만 나눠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 한번 설명해 볼게요. 첫 번째, it takes 시간입니다. 그러면 얼마 동안의 시간이 걸리다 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 it takes 시간 to부정사입니다. 이거는 to부정사 하는 데에 시간이 걸리다 라는 뜻이에요. 세 번째 가보겠습니다. It takes 사람, 시간, to부정사입니다. 이거는 어떠한 사람이 시간이 듭니다. to부정사 하는 데에 라는 뜻이 돼요. 자, 이런 패턴 분명히 이렇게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매번 쓰는 패턴만 쓰셨을 겁니다. 그런데 진짜 골치 아픈 건 뭐냐면요. 아이들한테 이 패턴을 만약에 설명을 하잖아요. 꼭 갑자기 아이들이 문법 박사가 되어서 질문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it은 비, 인, 칭 주어인지 아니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이루는 허사인지를 물어본단 말입니다. 결론부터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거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헷갈릴 수 있고요. 우리가 중요한 건 이 표현을 알아서 해석하고 작문하는 게 중요한 건데 아이들한테 이상한 문법 규칙에 매몰되는 현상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번 짚고는 넘어갈 텐데 여러분도 아마 들으시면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it 같은 경우에는요, 비인칭 주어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 to부정사가 없으니까요. 그쵸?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요, 해석하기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 it을 그대로 비인칭이라고 치고 takes 시간, 시간이 걸립니다. to 부정사하기 위해서, to 부정사 하는데 라고 해석하면 이게 진주어 느낌이 아니라 그냥 뭐같이 느껴져요? 그냥 부사처럼 느껴지죠. 이것도 비인칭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문법책들에선 얘네는 가주어라고 설명하긴 해요. 어떻게 가주어? 이거 하는 것은 시간이 듭니다. 이거 하는 것은 누구에게 얼마만큼의 시간이 듭니다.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오케이? 근데 이걸 구분하는 게 중요하느냐 말입니다. 하나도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저는 패턴으로 학습하는 걸 권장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서 어떻게 설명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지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